자, 또 표현해 봅시다. 그 상황이 요것 때문에 위로 올라가야겠는데 그 상황이 뭔지 모르잖아. 얘기했어. 일단 표현이 나와야 돼. 근데 그 상황 내가 뭔지 이해가 안 되잖아요. 표현할 수 있다는 건 이해를 하는 거거든. 그 다음에 또 찾으시면 돼요. 그건 정답이 나오는 거고. 그 상황 뭔지 모르니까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 그 상황이 disrupted, 방해가 된다. 만약 토양이 lose, 잃는다면 원자재는 이상하니까 raw materials, 어떤 재료들을, 토양이 어떤 성분을 잃는다면 그리고 뭐 한다면 어, 이걸 찾는 거구나. 상황이 그 상황이 방해가 된대. 만약 뭐 하면 만약 뭐 하면 상황이 방해돼. 상황이 뭔데? 생태계의 건강이 달려있다. 유지하는데 표면을, 지구의 표면 풍요롭게 하는 미네랄이 좀 많아야 된다. 그럼 그 상황은 뭐지? 생태계의 건강이잖아. 맞아? 근데 생태계의 건강이 표현하면 이거잖아. 생태계의 건강이 나빠질 수 있다 이거 아닙니까? 형광펜 칠해줄까? 얘가 나빠질 수 있다는 거야. 만약 뭐 하면 나빠지겠습니까? 이걸 찾으라는 거예요. 이해됐지? 자, 그러면 가봅시다. 생태계를 찾으셔야 될 텐데. 이거 왜 또 안 움직여져? 제발. 이게 형광펜을 쓰면 꼭 이런 현상이 됐어. 생태계 좀 지구 표면이라도 찾아봐야 되는 거 아닌가? 가보자. 인간이, 답 인간 아니야 이거? 갈 때 표면 밑으로 지구의 땅 밑으로 그리고 팔 때 미네랄을 인간의 개입 수, 식물의 수 이건 절대 아닐 거고. 어? it이 뭐지? 그러면 그 상황이 it이 앞에서 누가 돼야 돼? 토양, 토양이겠구나. 토양이 멈출 때 제공하는 걸 충분한 양분을 이건 아니고 기후변화가 바꿀 때 화학적인 component, 토양의 화학적인 구성 요소를. 뭐야 이거? 에일리언? 에일리언 외래종이, 그러니까 이국적인 외래종이 퍼지고 고갈시킬 때 인간의 개입이 기후변화인가? 찍을 수는 없고 아직은. 굉장히 많은 양 contaminate, contaminant 오염물질, 오염물질이 소개가 될 때 토양에 인간의 개입이라 정확하게 얘기 안 하네. 또 찾으면 되지. 자, 이것에 대한 예라 그랬습니다. 답은 이거네. 마이닝. 광산이니까 채굴하는 것. lead는 납이죠. 카드, 카드뮴이냐? 카드뮴?
이것이 얘다. 그 얘만 알아보면 되겠네. 답은 요걸 거 아닙니까? 만약 뭐 한다면, 납이나 카드뮴이라면 이게 답일 거 아니야. 이해되냐? 어? 아니, 우리가 표현한 게 만약 뭐라면을 찾는 거잖아. 오케이? 그러니까 우리가 지구 어, 땅에서 뽑아낸 게, 채굴한 게 납이나 카드뮴이라면 이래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되는 게 있나? 이거 오염물질인가? 납? 아, 찍지 맙시다. 좀 더 갑시다. 또 아니니까 플러스 개념이니까 또 답될 수 있겠지? Petroleum이니까 석유가 이다. 물질이다. 채굴되는 dig의 과거형이죠. 피피형이고. 어디에서? 바울은 창자인데 창자라고 해석할 수 없으니까 내부라고 해석할게요. 지구 내부에서. 그리고 소개가 되는 표면 생태계로. 인간의 이게 답인데. 석유가 나쁜 거야, 좋은 거야? It은 석유죠. 이런 석유가 비록 형성되지만 식물에서 나오지만 아, 여기 있다. 매우 reduced 되어진 carbon component, 그냥 석유가 그 결과로부터 나온, 석유의 결과로부터 나온 환원된 뭐 이런 말은 필요 없고 줄어든이 아닙니다. 석유가 이다. 답은 toxic. 오케이. 맞아요. 카드뮴을 카드뮴이 내가 뭔지 몰라서 납은 나쁜 건 알겠는데 카드뮴이 뭔지 모르겠네.